안녕하세요. 건강 관련 꿀팁을 알려드리는 송송정보통입니다. 오늘은 간에 좋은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간은 인체의 공장이라고 할 정도로 매우 중요한 기관으로 생각보다 하는 일이 많습니다. 장에서 흡수되는 영양소를 저장하는 에너지 관리, 몸에 들어온 약물, 독성물질 등의 각종 해독작용, 호르몬을 분해하고 대사하는 작용, 담즙을 생성하여 지방을 소화하는 작용, 살균 작용. 병의 구십 퍼센트는 간 때문이라는 말이 있듯이 간 기능이 저하되면 해독작용, 살균작용 등의 기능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다양한 질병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도 하는데요. 간에는 통증을 감지하는 신경세포가 없어서 누적된 피로와 스트레스 등 여러 가지 요인으로 칠십 퍼센트 이상 손상될 때까지 자각 증상이 없어서 다시 정상으로 회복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 건강은 미리미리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버섯입니다. 버섯에는 알코올 대사를 돕는 비타민 비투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비투는 간에서 에너지 대사에 필요한 보조요소의 역할을 함으로써 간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또한 버섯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다량 들어있는데요. 독성물질을 흡착하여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간의 독성을 완화시켜줍니다. 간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양파입니다. 간에서 피를 만드는 조혈 기능, 유해물질을 해독하는 기능을 하는데 필요한 성분이 글루타치온입니다. 양파에는 글루타치온 유도체가 많이 들어있어서 간에서 활동하는 효소들의 활성화를 돕습니다. 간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의 유황 성분은 간암 억제에 효과적이고 알리신과 셀레늄은 간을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알리신 성분은 비타민 비원과 결합하여 당대사를 촉진시키고 셀레늄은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몸의 해독작용과 면역기능을 높여줍니다. 마늘은 적은 양으로도 몸속 독소를 배출하는 간 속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에 좋은 음식 네 번째는 부추입니다. 부추는 간의 채소라고 할 만큼 간 기능을 강화하는 작용이 아주 뚜렷한 채소로 대소장을 보호하고 허리와 무릎을 따뜻하게 해주며 인체의 기능을 북돋는 역할을 합니다. 부추는 칼슘, 철분이 풍부하고 비타민씨, 비타민 E 등이 함유되어 있어서 간을 보호하며 장도 튼튼하게 해줍니다. 간에 좋은 음식 다섯 번째는 쑥입니다. 쑥은 마늘, 당근과 함께 성인병 예방에 좋은 음식으로 손꼽힙니다. 특히 쑥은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며 간의 해독과 알코올 분해 작용이 뛰어나 손상된 간 기능 회복을 도와줍니다. 또한 황달과 간염 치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간에 좋은 음식 여섯 번째는 비트입니다. 비트에 함유된 베타인 성분이 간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베타인 성분은 해독작용을 돕고 간의 세포를 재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혈중 콜레스테롤의 농도를 낮춰주고 지방간의 위험을 막아줍니다. 간에 좋은 음식 일곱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의 베타카로틴 성분이 간염의 영향으로 기능이 떨어진 세포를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또한 비타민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간염을 회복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간에 좋은 음식 여덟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파괴된 간세포의 재생과 균형이 깨진 대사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다량의 비타민이 필요한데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을 꾸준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 토마토는 과일과 채소를 통틀어서 비타민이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고 비타민 A, 비타민 B, 비타민 C, 비타민 E, 미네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루틴 성분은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압을 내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에게도 좋다고 합니다. 간에 좋은 음식 아홉 번째는 모시조개입니다. 모시조개는 비타민 A와 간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비십이가 풍부하게 함유된 음식인데요. 비타민 비십이는 적혈구를 구성하는 데도 중요하지만 간 기능 강화에도 없어서는 안 될 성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모시조개에는 피로 회복을 돕는 타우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담즙의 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에 황달 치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간에 좋은 음식 열 번째는 헛개나무입니다. 본초강목에서는 헛개나무가 숙취를 해소하고 간 해독과 변비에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음주 전과 후에 헛개나무차를 마시면 숙취 해소에 좋고 간에 쌓인 독을 해독시켜주며 간 기능 개선 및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헛개나무는 줄기를 이용해서 달이거나 액기스를 뽑아 섭취하면 간 기능 개선 및 독소를 빨리 해독해서 숙취 해소에 좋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